트렁크 시신 사건의 피의자인 김일곤에 대한 수사 브리핑이 조금 전에 또 있었습니다. 자, 그동안 김일곤이 입을 다물고 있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특히 이 살해 동기 그리고 시신 훼손 이유 이런 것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충격적인 내용이 아주 많은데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심정숙 기자, 일단 제일 궁금한 것은 왜 여성을 납치해서 살해까지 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설명을 안 했는데 이제 얘기를 했다면서요.
네. 네. 네, 경찰에서 오늘 브리핑을 하면서 일부 풀린 부분이 있었는데요.
예.
하나하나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일면식이 없는 여성을 왜 납치를 했을까?
예.
조금 전에 저희 키워드에도 설명을 했지만 그 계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소해 보이지만 복수심 때문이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지금 경찰에서 그 김일곤이 진술했다는 내용인데요. 올해 5월에 K씨라는 20대 남성입니다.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차량 접촉사고가 나서 자기가 가해자로 몰려서 벌금을 부과받았는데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이런 억울한 심정이었거든요. 그래서 K씨를 5월 이후부터 7차례 정도 지속적으로 찾아가서 나 억울하니까 벌금 대신 내라 이렇게 하면서 심지어 칼까지 들이대면서 협박을 했답니다. 그리고 이 K씨를 납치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번 범행 직전이죠.
예.
여성을 이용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래서 전혀 상관없는 정말 일면식도 없는 엉뚱한 여성이 충남 아산이죠. 범행 대상이 돼서 트렁크에 그렇게 실려가지고 처참한 그런 식으로 범행을 저지르게 된 거죠.
예. 아니, 근데 이 K씨가 이 노래방 관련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여성을 납치해서 노래방 도우미로 소개를 해서 유인을 하려고 그랬다.
네.
지금 이렇게 진술하고 있는 거죠?
네. 약간 엉뚱하긴 하지만 어쨌든 경찰에서 지금까지 수사 결과가 나온 걸 보면 저 K씨가 그 본업이 노래방 그 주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노래방에 고용되는 여성 도우미들이 있는데 그 여성 도우미로 취직을 시켜주겠다 이렇게 그 유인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만나게 하기 위해서, 왜냐면 자기가 7차례 계속 이렇게 협박과 비슷한 뭐 칼도 들고 가고 뭐 이렇게 계속 협박을 하다 보니까 남성이 안 만나주거나 아니면 전화를 안 받거나 아예 그냥 자꾸 자기 만나는 거를 꺼려 하니까 여성을 대신 그러니까 만나러 나오게 하는 그 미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정말 아무 상관도 없는 여성이 희생을 당한 것이죠.
예. 김태현 변호사. 그러니까 뭐 내 말만 잘 들었으면 괜찮았을 텐데라는 혼잣말도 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여성을 단지 이용만 하려고 하다가 도망을 가려고 했기 때문에 죽였다 이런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그 여자는 왜 그러면 죽였느냐?
예.
처음에는 그러면 K씨에 대한 복수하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려고 하는데 왜 죽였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납치한 여성을 살해할 생각은 없었다. 근데 자꾸 도망가려고 하고 창문을 두드려 살려달라고 소리쳐서 목을 졸라 살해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인지를 조금 더 수사를 해봐야 되겠으나 글쎄요. 김일곤이 어떤 의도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애초에 이렇게 되면 김일곤의 죄명이 조금 바뀝니다. 애초에 우리가 김일곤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야, 가서 물건도 훔치고 그리고 사람을 죽였으니까 강도살인 아니냐.
예.
이렇게 강도살인을 기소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김일곤의 얘기는 아니 뭐 가져온 거 물건 가져온 거 가져온 거고 내가 원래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자꾸 도망가려고 해서 내가 죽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절도 따로 살인 따로입니다. 그럼 형량이 확 줄어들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강도살인에 비해서는요. 김일곤이 이것까지 알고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진술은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경찰로서는 정말 이 여인에 대한 살해 동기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일단 급선무입니다.
근데 이 K씨한테, 이 원한을 갖고 있던 이 K씨한테 칼도 들이대고 협박을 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그것과 관련된 범죄, 또 보복을 위한 어떤 얘기들, 이런 것들이 형량을 늘리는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예. 예.
어떻습니까?
그래서 일단 지금 또 경찰에도 수사방에 새로 이제 추가가 되는 게 살인 예비를 추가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애초에 이 여인을 납치를 해서 K씨에 대한 어떤 살인을 위한 도구를 사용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수첩에 K씨라는 사람을 써서 내가 이 사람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그것이 죄가 되진 않습니다. 다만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K씨를 해하기 위해서 여성을 납치하려고까지 했다는 그 점에 착안해서 K씨에 대한 살인 예비를 추가하려고 지금 추가하려고 하는 것 같고, 제가 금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K씨에 대한 어떤 보복의 목적에서 살인 예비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은 특가법으로 가서 좀 더 형량이 가중됩니다.
예. 심정숙 기자.
네.
자, 그동안 뭐 성범죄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얘기도 논란이 있었는데 성범죄는 없었다고 본인은 진술을 하고 있고 경찰도 지금 그거에 신빙성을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아직까지는 그것을 뒷받칠 만한 그 증거들은 나오지 않았고요. 본인도 아직 그런 일은 없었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다는데 현재 그 여러 가지 유류품 같은 것들을 국과수에 의뢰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거기서 결과가 나오면 어느 정도 성폭행 여부에 대해서도 진실이 가려질 것 같습니다.
예, 김태현 변호사.
예.
자, 마지막 의문점 하나 더 봐야 될 텐데 이 동물병원에 가서 안락사 약을 사려고 했단 말이에요.
예.
이 사용처 본인이 진술을 했죠.
예.
어디다 쓰려고 했다.
예. 그런데 애초에는 자기에다 K씨에 대한 복수를 끝내고 여성을 납치해서 K씨에 대한 복수를 끝내고 나도 자살하려고 했다.
뭡니까? 예.
그런데 그냥 그렇죠.
복수를 끝낸다는 얘기는 죽이려고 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 착안해서 아까 말씀드린 살인 예비 얘기가 나오는 거고, 나도 자살하려고 했는데 그냥 가서 자살하고 해서 약 주세요라고 하면 안 줄 테니까 그래서 애완견은 없지만 애완견을 죽이려고 한다라고 거짓말을 해서 안락사를 위한 어떤 약을 사려고 했다.
예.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예. 아, 이 뭐 얼마나 원한이 컸길래 이 여성까지 납치해서 미끼로 쓰려고 이렇게까지 했을지 참 저희는 짐작하기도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어제 경찰서에서도 이 출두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김일곤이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영등포 폭행 사건 때 제가 피해자였는데 지금 가해자로 돼갖고 지금 벌금 50만 원 그대로 줬고. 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죽이기 위해 가지고 내가.
자, 실명까지 지금 얘기하는데 지금 저희는 이제 그 묵음으로 처리를 했지만 김태훈 변호사, 결국에는 저런 복수심 때문에 이 28명의 이름 쓴 것도 결국에 살생부 이렇게 볼 수 있다. 지금 경찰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수사기관의 사법당국에서 가장 나쁘게 보는 게 복수를 목적으로 하는 범죄입니다. 그렇게 해서 복수를 위해 가지고 어떤 참고인이나 증인들을 해야 할 경우에 일반 형법이 아니라 특가법으로 해서 형이 가중되는 것인데, 이 수첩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경우에는 내가 마음속으로 복수의 마음을 먹었지만 어떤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수립하거나 실행에 옮기지 않았다면 처벌할 수 없는 것이죠.
예.
하지만 K씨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나왔고 또 그 실행의 단계로서 이 여인을 납치한 것으로 지금 보이기 때문에 살인 예비가 적용이 되는 거고, 형량도 일반 살인이 아니라 특가법상 살인 예비로 가서 굉장히 가중되게 되는 거죠. 아마 이 김일곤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 중형을 면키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최소 무기징역 더하면 사형까지도 제가 봤을 땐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사형까지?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김일곤 관련한 속보 이야기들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음 소식으로 갑니다. 다음 소식은 뉴스톱10의 단독 뉴스입니다. 순위 먼저 확인합니다.